찬송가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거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요한복음 14장 16, 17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새해 두 번째 붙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떠나가시며 염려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낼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말씀을 지키는 자, 순종하는 자에게 거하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하나님의 처소에 영원히 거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며 아버지가 주신 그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능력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